할렐루야. 우리 옆에 있는 분들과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자, 이기는 자가 되어 반드시 흰옷을 입읍시다. 예, 오늘은 우리가 교회를 향한 성령 하나님의 말씀 다섯 번째 시간으로 사데 교회를 향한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귀 있는 자는 성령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음성을 듣고 이기는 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어, 이 사데라는 의미는 남은 자라는 뜻입니다. 남은 자. 왜 이 남은 자라는 의미일까는 우리가 오늘 설교를 다 들어보면 아, 왜 남은 자라고 말씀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여러분들 이해하실 겁니다. 어, 이 사데는 당시 사치와 부의 대명사였습니다. 자, 이 도시는 지역 최대의 금맥이 흐르고 있는 금 생산지였어요. 그래서 세계에서 처음으로 금화를 만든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금과 관련된 여러 제조업인 금화 세공업이 가장 발달했던 도시입니다. 어, 사데는 그리고 지리적으로 높은 언덕 위에 위치해서 천연 요새처럼 안전한 도시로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지역을 차지하기 위해서 강대국들이 빈번하게 전쟁을 일으켰습니다. 실제로 그들이 방심해서 깨어있지 않다 보니 두 차례나 적에게 쉽게 함락된 역사가 존재합니다. 방심하고 깨어있지 않았던 나태함 때문에 무너진 도시라는 역사의 기록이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하는 것과 연결을 하게 됩니다. 사데라는 도시는요, 돈이 많이 있어서 경제적으로 풍요로웠습니다. 그러나 전쟁이 잦다 보니까 종교에 대한 열망이 그들에게 강하게 일어났어요. 그런데 이 사데인들의 종교심은 이방 종교들과 맞물려 있었습니다. 이때에 복음이 전해집니다. 사데에 들어온 이 복음이 여러 이방 종교와 그들이 추구하던 세계관 그리고 현실적인 욕구들과 막 뒤섞이게 돼요.
당시에 이방 종교와 섞인 기독교가 사람을 모으는 데는 굉장히 탁월한 역할을 발휘합니다. 도시는 돈이 넘쳐 활기에 차 있고 또 쾌락과 향락에 흥청망청합니다. 그런데 이 전쟁의 공포나 위험을 종교가 달래줬다라는 거예요. 이런 분위기가 그대로 교회 안으로 들어오면서 교회에 사람들이 막 몰려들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부흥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부흥. 그런데 이 부흥이 주님이 원하시는 부흥이었냐라는 겁니다. 사람만 많다라고 부흥이냐? 아니에요. 여러분, 영적인 부흥이 함께 이루어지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숫자가 교회 안에 들어차 있다라고 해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선한 영향력을 발휘해낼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오늘 사데교회를 향하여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는 이 시간 사데교회를 향하여 말씀하신 성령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듣기를 원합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오늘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시니라고 묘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예수님, 일곱 영, 여러분 이걸 복음주의적으로 해석을 하면 성령님을 뜻합니다. 이사야 십일 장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에 가보면 이 일곱 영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할 것이요, 그 위에 여호와의 영, 곧 지혜와 총명의 영, 모략과 재능의 영, 지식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이 강림하시리니. 여기에서 이삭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났다. 그 뿌리에서 한 가지가 나서 결실했다. 이것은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위에 여호와의 영, 이 일곱 영이 함께 했다는 거예요. 일곱 영, 여호와의 영, 지혜의 영, 총명의 영, 모략의 영, 재능의 영, 지식의 영, 여호와를 경외하는 영, 이 일곱 영이 함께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요, 이 일곱 영은 성령님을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일곱 별은 무엇을 뜻하는가? 계시록 일 장 이십 절에서 일곱 별을 일곱 교회의 사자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원어로 번역을 해보면 사자라고 번역하기보다는 천사로 번역하는 게 어, 더 낫다라는 거죠. 그러면 일곱 천사를 가지신 예수님, 여러분 기독교는 천사의 존재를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시죠? 마리아가 성령으로 잉태해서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이신 예수님이 탄생할 것을 예고했던 것이 누굽니까? 천사입니다. 천사가 와서 마리아에게 알려줬어요. 자, 천사는 존재해요. 그러나 우리는 천사를 숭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가지신 이 천사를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하고 있는가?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가면 모든 천사는 구원받을 상속자들을 위해 보냄을 받은 섬김의 영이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섬김의 영. 그러니까 우리를 섬기는 영이라는 거예요. 천사가 우리를 섬기는 거예요. 자, 계시록 이십이 장 육 절에 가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두루마리의 말을 지키는 자들과 함께 된 종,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시며 천군 천사를 대동하고 계시는 분, 그러니까 결국 전지전능하신 분, 곧 하나님이시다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사데교회를 향한 책망이에요. 여러분, 지금까지 교회들이 제일 먼저 어떤 말씀을 성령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책망하기 전에 칭찬의 말을 하셨죠. 근데 이 사데교회는 칭찬의 말을 하시지 않고 바로 책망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칭찬의 말이 없었어요. 자, 사데교회는 오늘 겉으로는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지만 주님께서 오늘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내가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데는 한때 화려한 도시였지만 역사 속에서 방심과 자만으로 무너진 도시였어요. 이 도시의 모습이 여러분 교회의 영적 상태와도 같다라는 거예요. 오늘날 한국교회 그리고 모든 성도들에게 주시는 경고입니다. 여러분, 이 경고를 우리가 잘 들으셔야 돼요. 사데교회는 살아있는 듯하나 죽은 교회였다. 교회가 겉으로는 교회 수, 교인 수가 늘어나서 살아있는 것 같이 보여요. 그러나 주님은 사데교회가 죽었다라고 오늘 냉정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여러분, 죽었다라는 것이 뭡니까? 생명이 없다라는 말씀이죠. 사데교회가 겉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오가는 활발한 교회로 알려졌을지는 몰라요. 그러나 겉모습에 화려함이 있고 많은 활동을 하는 것이 교회의 본질은 아닙니다. 여러분, 교회가 작고 교인이 많지 않아 보여도 여러분 알곡으로 넘쳐날 때 교회의 사명을 완수해 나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본문 이 절의 말씀을 보면 그 말씀을 이렇게 딱 설명을 해주세요.
이 절 말씀은 뭘 이야기하냐면 껍데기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껍데기 신앙. 많은 수가 들어차 있었지만 다 껍데기 신앙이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여기서 온전하다라는 것은요, 빈 그릇을 의미해요. 빈 그릇. 그릇이 비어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껍데기, 껍데기. 여러분, 사데교회에 많은 교인이 있었지만 대부분은 다 빈 그릇이었다라는 겁니다. 그 안에 성령 충만, 성령 하나님으로 꽉 들어차 있었어야 하는데 그곳에 빈 그릇만 남아 있었다라는 거예요. 껍데기 신앙이라는 겁니다. 그들로부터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내 행위는 껍데기만 붙들고 살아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지켜내지 못했다라는 겁니다. 이방 종교와 혼합하여 진리를 왜곡하고 우상숭배가 가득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지 못한 교인들은요, 쭉정이와 같은 자들이, 그들 심령에 성령 하나님이 임하지 않은 자들, 즉 생명력을 잃은 자들, 죽은 교인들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도 여러분 돌아봐야 돼요. 남들이 볼 때만 신앙인처럼 살아가는 여러분 쭉정이 신앙이 아니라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함으로 살아가는 알곡신앙, 진짜 살아있는 사람, 진짜 생명력이 있는 자, 그러한 사람이 되어야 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사데교회는 깨어있지 않은 교회였어요. 주님은 말씀하시죠. 깨어있어라, 깨어있어라. 주님은 도둑같이 이르겠다. 어느 때에 네게 임할는지 네가 알지 못한다. 여러분, 도둑이 요즘에는 뭐 낮이고 밤이고 뭐 다 들어오긴 하지만 보통 도둑이 언제 들어와요? 다 뭐 할 때? 잠잘 때. 아니면 그곳에 없거나. 보통 언제 들어오냐면 새벽 두 시 요때, 한참 잠에 취해서 자고 있을 때, 두 시, 세 시 요때. 근데 여러분, 그렇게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고요? 도적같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깨어 있으라고 이야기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데는 이 지역은 높은 아까 요새로 안심하며 살아갔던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두 번이나 적들에게 무너졌던 도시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언제 무너질지 몰라요. 그리고 언제 주님의 심판이 도적같이 임할는지 모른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어때요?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습니까? 한 분만 대답하시네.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 있으세요? 여러분 지금도 마귀는 우는 사자와 같이 삼킬 자를 찾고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어린 아이들한테 매번 이렇게 질문을 해요. 교회 안에 마귀가 들어올까 못 들어올까? 여기 계신 분들도 오락가락 하죠? 들어와요. 들어옵니다. 여러분 여기는 교회, 하나님의 교회니까 안 들어오지? 아니에요. 들어옵니다. 들어오니까 예배 시간에 뭐 해요? 딴짓하죠. 어, 예배 시간에 딴짓하잖아. 핸드폰 보고 있거나 딴 생각하고 있거나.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요, 마귀가. 여러분 우리는 깨어 있어야 돼요. 정신 차려야 된다고요. 예배를 드리려면 똑바로 드려야 된다고요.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요. 여러분 적극적인 예배에 사모함의 예배로 우리가 드려야 돼요. 여러분 세상의 노래가 아니라 여러분 하늘의 찬송을 불러야 된다고요. 영적인 호흡인 기도를 날마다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고요. 악한 영과 싸울 수 있는 무기가 뭡니까? 말씀이지 않아요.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여러분 영적으로 깨어있게 되고 악한 대적으로부터 여러분들 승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우리는 늘 신부가 되어서 그 오실 준비를 맞이해야 돼요. 슬기로운 다섯 처녀와 같이 언제든지 등불, 기름을 준비해서 주님이 오시는 그날에 언제든지 깨어 주님을 맞이할 수 있어야 될 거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 준비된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사데교회는 끝까지 믿음을 지킨 몇 명의 성도들이 있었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칭찬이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정말 몇 명 안 되는 성도들이 있었대요. 오늘 사 절 말씀을 보면 옷을 더럽히지 않은 사람이 몇 명 있었다 라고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하실, 멸망시킬 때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죠. 아브라함아, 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이제 멸망하겠다, 멸망시키겠다, 멸하겠다. 그 음성을 들은 아브라함이요, 하나님께 뭐라고 얘기하냐면 이 소돔과 고모라 좀 구원해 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라고 말씀하죠. 그때에 그렇게 간곡하게 부탁을 할 때에 여러분 아브라함이 의인들을 막 찾아봤어요. 그러나 여러분 의인 열 명이 없어서 결국에 소돔과 고모라가 불의 심판으로 멸망받게 됩니다.
때로는 여러분 다수가 무너져도 끝까지 거룩함을, 믿음을 지키는 이 작은 수의 그리스도인들을 주님은 귀하게 여기신다라는 거예요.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 다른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들, 오늘 생명을 위협할 만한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끝까지 신앙의 본질을 추구하는 그 믿음의 성도들이 있었어요. 여러분, 물고기가 죽으면 흐르는 물에 쓸려서 어떻게 해요? 다 떠내려가죠. 그러나 살아있으면 여러분 아무리 작은 물고기라도 물살을 거슬러 올라갑니다. 신앙은요, 누구의 뒤를 그냥 졸졸졸졸 쫓아 따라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 스스로가 주님을 바라보면서 끝까지 우리의 믿음을 지키고 그 달려갈 길을 열심히 달려가는 겁니다. 우리도 이 세대를 여러분 본받지 말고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흰옷을 입는 남은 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사데교회 안에는 소수의 인원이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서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돼요. 우리도 이기는 자가 되어서 이 은혜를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 은혜가 뭡니까? 흰옷을 입게 하신다라고 말씀하시죠. 주님은 이기는 자는 흰옷을 입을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세요. 여러분, 흰옷은요, 순결, 승리, 의로움을 상징합니다. 사실 우리의 노력으로 여러분 결코 흰옷을 입을 수 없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하게 되고 세상 가치에 우리가 타협하지 않고 신앙의 본질을 우리가 끝까지 지켜나갈 때 하나님의 은혜로 흰옷을 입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흰옷을 다 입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죠. 여러분, 내가 그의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생명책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성도들의 명단이 기록된 책이에요. 여러분, 여러분들은 다 하나님의 그 생명책에 기록돼 있을까요? <laughs> 없을까요? 있다고 믿으시죠? 여러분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마지막까지 우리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기록됐나? 안 됐나? 확신이 없다라면 여러분 믿음 생활도 우리가 확신 있게 할 수 없는 거예요. 확신이 있을 때, 구원의 확신이 있을 때 여러분, 아, 나 생명책에 우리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내 이름 기록하셨어 라고 이 확신을 가지고 나아갈 때 여러분들 그 생명책에 여러분의 기록, 이름이 기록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는 시간이 흐르면서 이름이 지워지고 다 잊혀져요. 그러나 하늘의 생명책에 기록된 이름은요, 영원히 여러분 지워지지 않아요. 이기는 자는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속한 자가 된다라는 겁니다. 우리 모두가 이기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기는 자에게 주어지는 은혜는 여러분 단순한 상이 아니라 영원한 구원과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겁니다. 사데교회의 문제는 쭉정이 신앙으로 생명이 없었어요. 그러나 끝까지 믿음을 지킨 자들, 소수의 인원들은 흰옷을 입고 생명책에서 이름이 지워지지 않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복을 누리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기는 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구원의 완성을 이루기까지 여러분 믿음을 끝까지 지켜내서 흰옷을 입고 하나님의 그 거룩하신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천국을 소유하는 복된 자녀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